사람들은 왜 밈코인에 이렇게 열광하는 걸까요? 밈코인은 트렌드를 타고 새롭게 계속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코인들 뿐만 아니라 사모예드, 솔라나의 봉크 등 너무 많은 밈코인들이 생겨나고 있죠. 하지만 원조 밈은 결국 도지입니다. 현재 밈코인은 MZ세대와 알파세대로 나눠지고 있는데요. 최근 사전 판매 모금액 60억 원을 돌파한 신규 밈코인이 생겨났습니다. 기사부터 그렇습니다. 시바이누냐 도지코인이냐, 기자가 사람부터 속이려 드네요. 둘 다 MZ코인이잖아요. 바로 주인공은 밈코인계의 알파세대 도지코인 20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백서, 토크노믹스, 도지코인 20의 커뮤니티까지 거부할 수 없는 매력과 그리고 탄생 동기들인 알파 밈코인들까지 소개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subscribe and thumbs up! 우선 도지코인 20은 우리가 잘 아는 일론 머스크의 도지코인의 대를 잇는 밈코인입니다. 현재 사전 구매 중이고 약 10일 정도 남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도지코인 20을 구매하기 전 도지코인 20이 우리에게 수익을 줄 것인가, 정말 괜찮을까 하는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바야흐로 밈코인 세계는 현재 세대 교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MZ세대에서 알파세대로요. 제가 MZ를 적다 보니 이 MZ라는 단어 자체에 대해서 명확한 의미를 몰랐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분들을 위해 잠깐 정리해드리자면 MZ세대란 1980년부터 2012년 대략 중학생까지의 젊은 세대를 얘기하는 것이고, 알파 세대는 2012년 이후 갓난애기부터 초등학생까지를 말하는 겁니다. 우선 MZ세대의 밈코인들의 특징, 바로 일론 머스크의 키스를 받은 게 특징입니다. 여기 보이는 도지코인, 베이비도지, 시바이누 등은 모두 일론 머스크의 러브콜과 트윗을 받았습니다. 너무 잘 알려진 코인들이니 코인에 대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공통점은 차트에서도 나타나는데요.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의 차트입니다. 처음 상승한 지점, 그리고 뒤에 상승한 지점, 높낮이는 다르지만 코인마다 2회차 상승 변곡 지점이 생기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파세대 밈코인들에는 일론 머스크의 손이 닿은 그록코인, 그리고 베이비도지, 뜨거운 감자인 디젠이 있습니다. 여기서 그록 디젠코인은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록은 일론 머스크의 XAI라는 스타트업에서 자체 챗 GPT를 만들었는데 이 서비스를 밈으로 만든 게 바로 그록이라는 코인입니다. 그리고 디젠이라는 코인은 블록체인계의 트위터라고 불리우는 워프캐스트 내 채팅 앱에서 디젠을 주고받는 문화가 형성되며 인기를 끌었고, 2개월 전 디젠이라는 코인은 탄생했으며 팟캐스터에서 운영하는 워프캐스트의 TV였던 디젠이 베이스의 기축통화가 되기 위해 최근 레이어 3인 디젠체인을 출시하며 코인 전체 시총순위 무려 200위대까지 치고 온 엄청난 밈코인입니다. 이와 같은 코인들의 차트들을 보면 베이비도지는 상장 이후 1000% 가까이 상승했고, 그록코인도 상장 이후 2주 만에 무려 4000%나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이 움직임은 디젠마저도 동일합니다. 2주일 만에 3000%가량 상승했다는 거죠. 여기서 여러분은 느끼셔야 합니다. 이들의 공통점을요. 그리고 이게 바로 도지코인 20을 구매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최근 MZ세대는 1차 폭등 이후 2차 변곡 지점이 발생 지점에 있고, 최근 알파세대 코인들은 1차 폭등 후 조정기간에 있습니다. 즉, 최근 트렌드에 있는 밈 코인들은 상장 후 한 번은 꼭 폭등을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도지코인 20의 장점들을 소개해드려 볼 건데요. 도지코인 20은 우선 인플레이션이 없는 코인입니다. 정해진 공급량으로 가격의 희소 가치를 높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tokenomics도 보면 마케팅, presale, staking 등 골고루 분배하여 안정적으로 프로젝트가 운영되게끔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지코인 20의 커뮤니티인데요. 밈코인은 사실 커뮤니티가 사업의 성패를 가른다고 봐도 될 정도로 중요합니다. 인스타는 11만 6천 명의 팔로워, 트위터는 14,000명으로 생긴 지 무려 6개월밖에 안 된 커뮤니티임에도 불구하고 총 13명 이상의 홀더가 도지코인 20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서를 찾다 보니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하였는데요. 바로 언락 기간 없이 유니스왑, 즉 DEX 거래소에 상장하자마자 토큰을 청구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밈 토큰은 상장 직후 폭등하는 과정을 보이는데 도지코인 20은 사전 구매를 할 경우에만 lockup 기간 없이 판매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밈 전문 투자자는 새롭고 반짝이는 디젠 같은 코인들 때문에 잠시 한눈 팔았지만 도지코인에 집중해야 할 때라고 트윗합니다. 그러자 인상적인 대답이 나오는데요. 바로 이 대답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일론 머스크가 재채기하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보는 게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도지코인의 상장일과 도지코인 20의 상장일 무언가 연관이 있을 것 같아서 찾아봤습니다. 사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여기까지 도지코인 20에 대한 영상을 만드느라 고생했으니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영상 하단에는 공부방 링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태 영상 시청하고 계신 팬다 채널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 지금까지 집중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엄청난 상승이 예상되는 NFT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NFT는 비트코인 반감기 시작 후 엄청난 상승이 예상되는 NFT입니다. 이 NFT가 엄청난 상승이 예상되는 이유를 설명하기엔 비트코인의 기능에 대해서 이해가 조금 필요합니다. 우선 비트코인은 이더리움의 ERC20, 유니스왑이나 에이브와 같이 교환 가능한 토큰 발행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근데 위 그림과 같이 데이터를 새길 수 있는 오디널스라는 코인 개발을 통해 대체 가능 토큰을 발행할 수 있게 됐는데요. 이걸 바로 BRC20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현재 실제로 BRC20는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밈 토큰으로 간주되고 있는데요. 이 오디널스 창시자인 케이시는 최근 비트코인 대체 가능 프로토콜을 제안했는데요. 이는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비트코인의 공급량이 줄어드는 시점에 비트코인의 기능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는 프로토콜입니다. 그리고 이 프로토콜은 바로 반감기가 진행되는 시점에 출시됩니다. 그렇기에 이 NFT가 엄청난 성장을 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비트코인을 포함한 이 엄청난 코인 생태계가 함께하는 NFT, 한정된 수량과 반감기를 앞둔 시간 제한이 있는 이 NFT에 대한 정보는 바로 시간이 생명입니다. 일단 이 NFT는 팬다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들에게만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 버튼 누르셔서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채널 구독해 주신 분들께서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에 팬다 구독 완료 이렇게 간단히 작성해 주시면 코인 공유 신청이 완료됩니다. 그러면 제가 댓글을 확인한 다음 이번 영상에서 등장한 아까 그 코인명이 담긴 비밀 한정 영상을 개별 링크로 달아드릴 텐데요. 비밀 영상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비공개로 업로드된 상태이며 코인 공유 신청을 정상적으로 하고 나서 답글을 통해 받은 개별 링크로만 시청이 가능하죠. 코인명이 담긴 비밀 한정 영상을 보고 싶은 분께서는 지금 바로 팬다 채널을 구독하신 다음 시청 중인 영상 하단에 댓글로 팬다 구독 완료라고 이렇게 한 줄 작성해서 올려주세요. 매일 실시간으로 신청하신 분들 취합하고 나서 코인명이 포함된 비밀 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개별 링크를 답글로 달아드리겠습니다. 이상 도지코인 20에 대한 리뷰였고, 도지코인 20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공부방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팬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